성매수 혐의 국가기관 대응서면은 사실관계를 객관적으로 정확히 정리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혐의 인정 여부에 따라 서면 작성 방향이 달라지므로 반드시 변호사 상담을 통해 법적 권리와 방어권을 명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과장이나 불필요한 감정 표현을 피하고 간결하면서도 일관된 소명 내용을 작성해야 하며 관련 증거를 철저히 검토해 모순 없는 진술을 유지해야 합니다. 서면 제출 시 제출 기한과 형식을 준수하고 국가기관과의 소통에서는 정중하고 협조적인 태도를 견지해야 합니다. 제출 후 후속 절차에 대비한 대응 전략도 함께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며 진술 조작 없이 진실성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법적 대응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전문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체계적이고 신중하게 준비하는 것이 최선입니다.